자, 저는 항상 팔을 많이 강조를 하죠. 네, 그래서 제가 밴드에,
떼서진님, 스윙하십시오.
어, 제가 밴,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밴드에, 어, 초보자들이, 어, 자기 스윙에 고민을 이제 어떻게 할까 이제 물어보면은 뭐 제 영상도 있고 아니면은 조언으로 그냥 다리를 모으고 이렇게 캐디백 같은 거 하나, 요 뭐 선풍기다, 요 위를 왔다 갔다 팔을 이렇게 잘 휘두르면 골프가 잘 된다, 이렇게 하죠.
Ready?
어, 뭐 몸을 이렇게 해서 다리를 모으고 일단 몸통 이렇게 돌릴 수도 있겠지만 그냥 휘두르면 팔로 이렇게 손목과 팔로 이렇게 휘두르면 됩니다.
Ready?
예, 그러면 실제로 다리를 모으고, 다리를 모으고 몸통으로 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Ready?
스피드도 안 나고. 어, 다리가 벌리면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겠지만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는 몸통이 스피드가 안 나요.
Ready?
그런데 팔로 휘두르면 그래도 소리가 나죠.
Ready?
그리고 실제로 게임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몸으로 저는 증명합니다. 뭐 이론이니 뭐니 그냥 몸으로 할 수 있으면 되죠. 그리고 몸으로 못하면은 그 이론을 자기가 증명을 못하는 거고. 그냥 뭐 잘 된다라기보다는 그래도 게임을 어느 정도 즐기는 데는 다리를 모으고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완전하게 여기 옆에 있는 날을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제가 게임을 해볼게요. 여기는 제 연습, 제 그냥 개인 연습실이야.
Ready?
저는 그냥 편하게, 뭐 안 그래도 여름이라 가지고 편하게 뭐 신발 신고 이러면 땀나고 그럼 신발, 모든 신발에 다 발냄새가 나서 저는 항상 맨발로 연습을 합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그리고 클럽은 어, 십팔 도 이 번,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에 칠 번, 그 다음에 피칭, 뭐 퍼터는 뭐 해도 되는데 귀찮고 뭐 그래서 그 하나, 둘, 셋, 네 개 클럽 가지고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Ready?
다리를 완전하게, 완전하게 이게 날이 부딪힐 정도로 모은 상태에서 자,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십팔 도 유틸로 백칠십사, 백육십구.
백육십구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그러면 다리를 모으고
뒷바람으로 거리가 늘어날 수 있어요.
짧게. 오, 어이구, 굴러가네. 어싸. 퍼터는 뭐 요걸로 그냥 바로 할게요.
오늘 샷이 너무 좋네요.
퍼터도 다리 모으고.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네 컵 이상.
어디, 어디, 아싸.
다리를 완전하게 완전하게 붙인 상태, 조금 더 안 떨어뜨렸어요 저는. 완전하게 이게 딱 붙을 정도로 붙였습니다. 자, 이번 홀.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Ready.
맞바람이 불어 거리가
어이구, 맞바람이 엄청, 우와, 아이고, 가다가 바람이 무슨. 야, 남은 거리 많은데요.
백칠십팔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Ready.
바람 방
약간 밀렸네. 자, 어프로치도 다리 모으고
삼십 점 사 미터 남았습니다.
Ready.
서라. 음, 어프로치도 피칭으로 합니다. 퍼터도
홀컵 중앙에서
오케이. 뭐 옆에서 안 보인다고 발을 좀 떼고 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완전하게 붙여요. 완전하게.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Ready.
목표 지점까지
자, 백육.
백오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Ready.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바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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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네.
십 점 사 미터 남았습니다.
Ready.
홀컵 중
하... 드라이버도 쳐볼까요? 드라이버도 쳐보자. 자, 드라이버도 쳐봅시다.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어이씨, 드라이버 치면 안 되는 홀인데.
십팔 점 구 미터 내리막과 뒷바람으로 거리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뭐, 여기 슬라이스 약간 나겠죠. 바람, 바람, 바람. 에이, 너무 슬라이스 했다. 약간 이게 S자 내려가라. 아싸. S자 dogleg이라서.
골프 여신님이 함께 하시나봐요.
그리고 이걸 끊어가야 되는 홀입니다.
이백십삼 점 육 미터 남았습니다.
Ready.
뒷바람으로 거리
끊어가고. 다음에 피칭.
팔십육 점 칠 미터 남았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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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이고 짧네. 바람 부는데.
그린 적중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네요.
자, 퍼터도 다리 모으고.
버디 찬스.
레디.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아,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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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 세나 세나. 에이. 이 웨지 로퍼팅에서
힘이 넘치시네요.
조금만 멀어져도 넣기 어려운데.
파 찬스.
홀컵 중앙에
오, 아, 아깝다. 첫 보기.
컨시. 보기.
자, 다시 드라이버 쳐볼게요. 아니네, 파쓰리네. 파쓰리 몇 미터 있더라? 하, 칠 번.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백사십육.
바람이 오른쪽에서 불어서 왼쪽으로
아, 바람 똑바로 잘 쳤는데. 에이씨, 바람 엄청 타네요.
이십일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스윙하세요.
다리 모으고.
숏 게임을 너무 잘하시네요.
네, 컨시드 일 미터라 가지고.
파 찬스.
레디. 홀컵 중앙에
파.
파. 자, 이제 드라이버 한번 쳐볼게요. 아, 또 이건 dogleg인가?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이십육 점 사 미터
Dogleg인데 잘 갔나? 안 가. 아이씨! 또 설마 빠진 거 아니겠지? 어, 잘 갔네. 완전 잘 갔네.
러프.
다리 모으고.
칠십사 점 육 미터 남았습니다.
아이고.
Apron.
팔 점 구 미터 남았습니다.
레디.
퍼팅하세요.
아, 아깝네. 서라, 서라. 에이씨. 서라.
아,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파 찬스. 레디. 홀컵.
오, 아이씨, 바로 보면 되는데. 에이씨, 바로 보면 되는데 괜히 라이브 땡긴.
보기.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 다시 드라이빙 아이언 십팔 도로 할게요. 계속. 음, 십팔 도 드라이빙 아이언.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바람 보시고.
볼 스피드 오십칠에 거리 바람 때문에 뭐 백팔십밖에 안 나갔는데 그래도 뭐 많이 나가죠? 다리 모으고 치 모은 거 생각하면. 음,
백사십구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이 세네요.
백사십오. 오이, 바람이 세네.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요거는 칠 번 가지고 안 가겠다.
레디.
네, 여기 바람 많이 타더라고요, 이 게임. 어, 다리 모으고
레디.
가다가 바람이 확 죽어서 오, 딱 맞네. 아이씨, 방향이 아깝네. 이건 사 번으로 어프로치 할게요. 가까우니까.
칠 점 칠 미터 남았습니다. 스윙하세요.
티업은 요런 게 좋습니다. 네, 왜냐면
파 찬스.
레디.
골프존은 모든 어프로치를 전부 다 샌드로 했다 생각해서 백스핀을 자기 마음대로 러닝 어프로치를 하려 해도 백스핀을 먹어 서거든요.
퍼팅하세요.
근데 여기는 백스핀을 그나마 조금 걱정하니까 뭐 러닝 어프로치 하기도 더 좋아요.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백삼십.
레디. 바람 감안하세요.
요거는 칠 번 가지고 살살. 바람 타라 바람. 아, 너무 살살 때렸다. 음, 뒷바람이라 가지고 너무 살살 때렸네. 음.
십일 점 삼 미터 남았습니다. 스윙하세요.
에이씨, 그러니까 이게 피칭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약하게 쳤네요.
파 찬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싸.
나이스 파.
다리 정확하게 이렇게 붙이고 모으고 치고 있습니다. 물론 다리 붙이고도 엄성현 프로님은 사백, 사백 야드 넘게 날리시던데 저는 그렇게는 못하지만 그래도 뭐 여기는 좀 땡겨놔야겠다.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바람 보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게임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뭐 필드 가봐라는데 필드에서도 이렇게 쳐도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백오십구 점 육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뭐.
레디. 팔십오 점 영 미터 남았습니다. 레디.
어, 백스핀 너무 많이 먹네.
온거리가 성공했어요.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레디.
에이, 약하다, 씨. 아, 웨지로 하니까. 아.
파 찬스. 레디.
에이.
컨시. 보기.
전반홀이 끝났습니다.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바람 감안하세요.
아, 조금 세게 치려다 미끌렸어. 육십구. 사 번.
백육십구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레디.
와, 잘 쳤다. 아, 근데 백스핀 너무 캐리로 떨어졌네. 에이, 잘 쳤는데.
러프.
지금 클럽을 네 개밖에 사용 안 하고 있어가지고.
십이 점 칠 미터 남았습니다.
레디.
굴러 안 가나, 굴러 안 가나, 굴러 안 가나. 에이씨.
파 찬스. 레디.
홀컵 중앙에
아, 살았다, 살았다.
그대로 퍼팅하세요.
레디. 보기.
또 보기했네. 쓰리 오버 하고 있네요. 뭐, 쓰리 오버 잘하고 있죠. 뭐, 다리 모으고 하고 있는데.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팔 점 사.
어, 임팩은 이때까지 제일 좋았다. 어, 그러니까 한 캐리가 백구십 나오네요.
백오십오 점 삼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Ready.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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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잘래.
이제 퍼팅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지금은 사 번으로 퍼팅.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세 컵 반 보세요.
아, 세다, 세다. 에이, 너무 때렸다. 아, 사 번인데. 이게 그때에 따라서 또 샤프트 길이에 따라 퍼팅을 웨지로 퍼팅을 해도
힘이 넘치시네요.
아이언으로 퍼팅을 해도 거리감이 다 다르거든요.
파 찬스.
홀컵 중앙에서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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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아이고. <laughs> 가자.
파.
우드도 한번 쳐볼까요? 우드를 다리 모으고 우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우드가 어딨나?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음.
십삼 점 칠 미터 내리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와, 뭐가 우드가 지금 안 보이네요. 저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유틸로 쳐볼게요.
레디?
아, 바람. 아, 잘 쳤네. 좀 바람이 너무 탈출해서. 뭐 모든 채 어떤 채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백이십구 점 팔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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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 임팩이 너무 잘 들어갔다. 아.
온그린 성공하셨지만 거리가 좀 머네요.
음. 아따, 바람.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네 컵 보세요.
아, 너무 약하나? 너무 약하네. 아.
파 찬스.
홀컵 중앙에서
아싸! <laughs> 어, 버디. 퍼터 잘 넣네요.
파쓰리네. 몇 메다지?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백칠십.
십삼 점 삼 미터 내리막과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내리막.
레디.
아이, 아, 생각이 너무 많았다. 거리 계산하다가 스윙을 제대로 못했네요. 어프로치로 붙여보자.
이십육 점 삼 미터 남았습니다.
레디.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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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라. 아이고.
잘 붙였어요.
파 찬스.
레디. 홀컵 바로 보세요.
싸.
나이스 파.
자, 현재 쓰리 오버 잘 가고 있습니다. 싱글이 목표. 스크린이지만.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오른쪽으로
오, 벙커. 벙커에서도 쳐볼까요? 위에 올려놓고.
벙커.
이거 뭐 벙커 위에 올려놓고 치기 쉽지만 그래도.
삼백십사 점 영 미터 남았습니다.
레디.
바람
아씨. 오, 요 넘어가면 공간 있나? 아싸. 밀렸는데. 다시 벙커에서 다시 쳐볼게요. 확 밀렸네.
백사십삼 점 삼 미터 남았습니다.
좀 짧게 잡아줘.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조금 짧게 잡고 바람 조금 짧게 잡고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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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 바람인데 조금 짧았네.
온그린에 성공했어요.
버디 찬스. 레디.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짧네.
우와, 정말 잘 붙이셨어요. 파 찬스.
레디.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사연속
나이스 파.
사연속 파. 이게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면 다리를 붙이고 휘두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안 좋은 라이에서 휘두를 수 있는데 도움 많이 되거든요. 라이가 뭐 좋은 편이 아니죠. 다리를 이렇게 모아야 되는.
댄서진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칠 점 삼 미터 내리막과 훅바람 감안해서 샷하세요.
와, 임팩 좋았다.
실제로 필드에서 이렇게 다리 모으고 쳐야 될 상황도 있거든요. 모든 상황이 다 있는 상황이라서.
이백구십육 점 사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삼십오.
백삼십오 점 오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아, 바람이 계속 타네.
온그린 성공하셨지만 거리가 좀 머네요.
다리로 오면 어쩔 수 없이
레디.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
영상이 잘 찍다가 꺼졌네요. 음, 왜 꺼졌지? 용량 많은데. 다시 계속 찍을게요. 일 점 사.
레디.
아이씨! 에이씨.
컨시. 보기.
너무 대강 쳤네. 예, 일 점 사라 가지고. 영상이 띡 꺼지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칠 점 오 미터 오르막과 훅바람이 부니 우측으로 샷하세요.
아, 잘못 맞았다. 해저드만 넘어가라, 해저드만. 아, 다행이다.
러프.
영상 꺼졌다 켜지니까 집중력이 떨어졌네.
백육십구 점 칠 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오. 와, 잘 쳤는데 너무 돌렸나. 아니, 거리가 짧아. 오, 오, 굴러가나, 굴러가나. 오, 왔어.
오늘 샷이 너무 좋은데요?
샷이 너무 좋네요.
버디 찬스.
레디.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네 컵 이상 보세요.
아, 짧다. 너무 소심하게. 아,
나이스 터치. 파 찬스.
홀컵 중
아, 오, 들어갔다.
나이스 파.
제가 버릇이 캐디 말 안 듣고 치는 게 버릇이거든요. 파쓰리. 마지막 파쓰리. 다리를 정확하게 모으고 잘 치고 있습니다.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오, 오, 굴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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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가라. 아싸.
핀 하이예요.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이 점 사 미터 붙었으니까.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레디.
에이, 소심했다. 아, 소심했네.
컨시. 나이스 파.
마지막 홀이에요. 아, 포오버네요. 저 어이없이 일 점 오 미터 직선을 쳐가지고, 뭐 그것도 제 실력이죠. 십팔 홀.
댄서즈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십오 점 사 미터 오르막이지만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오비 알겠지? 오비 알겠지? 오비 알겠지? 아씨! 오, 오비 있었네.
하기 어렵네요.
아, 이거 오비 있는지 몰랐네요.
댄서즈님,
에이씨, 너무
레디.
스윙하십시오.
땡겼네.
십오 점 사 미터 오르막이지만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저기 오비. 아, 직선으로 가면 바로 오비네. 에이. 하... 보기로 막아두자.
백사 점 팔 미터 남았습니다.
레디.
맞바람으로 줄어드는 거리예요.
바람, 바람, 바람 타고, 바람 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싸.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자, 집중하고 보기로 막자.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레디.
됐다. <laughs> 있어. 오비 버디. 그러면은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보세요.
스코어 오버. 네, 오버 했죠. 네, 다리를 정확하게 모든 샷을 정말 퍼팅까지, 뭐 드라이버, 티샷, 세컨, 어프로치, 뭐 퍼팅까지 완전하게, 여기를 완전하게 조금이라도 안 떨어뜨려 놓고 완전히 이제 살, 살이 달라붙듯이 딱 하고 이렇게 팔로 휘둘러서, 물론 여기서도 약간의 중심 이동을 이렇게 무릎을 써서 이렇게 하긴 합니다.
대회를 선택해주세요.
예, 근데 그거는 뭐 몸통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니지만, 아니니까 뭐 팔을 잘 휘둘러야 이런 식으로 이제 칠 수 있습니다. 뭐 실제로 게임하는데 문제는, 문제는 없죠. 물론 뭐, 뭐 스크린에서 언더 치고 뭐 이븐 치고 언더 치고 이렇게 하려면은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고, 안 그래도 클럽을 네 개밖에 안 써가지고 모든 클럽 다 써고 해야 되지만, 그래도 뭐 오버 이 정도 한다고 해도 뭐 문제는 없죠. 그죠? 즐기는데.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냥 뭐 쉽게 치는 방법, 그리고 왜 안 되는지, 골프가 힘든 건지 그런 나름대로 이제 제가 터득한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리를 모으고 쳐도 팔을 잘 휘두르면은 충분히 게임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